네, 화이팅하세요. 참고하세요. 이거 봐. 안녕하세요, 신바람낚시TV의 신바람입니다. 지금 뒤로 보이는 이곳은 바로 안흥입니다. 뭐 얼마 전에 한번 왔었죠. 포인트를 둘러보고 갔기 때문에 오늘은 지난번보다 낚시하기 좀 수월하지 않을까. 보시다시피 양쪽으로 오늘 쌍포로 낚싯대를 준비했습니다. 한쪽은 미꾸라지, 한쪽은 다운샷으로 두 대 다 운용을 좀 해볼 거고요. 오늘 완전히 그냥 전투 낚시로 한번 하루를 달려볼 생각입니다. 왜냐하면 점심때 메뉴를 잡는 걸로 때워야 할 것 같아서 오늘은 그냥 목숨 걸고 그냥 한 마리라도 잡는 그런 낚시를 좀 해보겠습니다. 파이팅입니다. 네, 화이팅하세요. 참고하세요. 이거 봐. 이거 뭐고? 이거 뭔데? 여기 형님 신발짝 갑오징어 있다. 이거 형님 싱싱합니다. 아직 먹어도 될 것 같아. 야, 이거 뭐 지금 산란 끝나고 죽었는 건지 어마무시한 게 나왔어요 지금. 애기 갖고 올 거 그랬네. 와, 언제 한번 잡으러 옵시다. 바닥이 굉장히 거칠고 높은 수중여가 많습니다. 이런 데는 진짜 어탐이 없으면 낚시하기 힘들어요. 자, 어탐을 봐가면서 자, 한 마리 걸었어요. 어김없다. 자, 첫 수는 아주 작은 사이즈의 방생 사이즈의 우럭이 올라왔습니다. 요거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가라! 총알같이 그냥 도망가네. 자, 지금 새로운 포인트로 이동을 했습니다. 지금 저 보이는 섬 주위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번 쭉 훑어볼 생각이고요. 앞쪽에 어마무시한 멸치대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minnow가 있었으면 한번 던져볼 텐데, 아까 지금 제 차에서 minnow를 가지고 올까 말까 하다가 오늘 제가 스피닝대를 안 가져와 가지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나오는 게 지금 다 멸치대 같아요. 바글바글하네. 제 밑으로 어마무시한 지금 어군이 지나가고 있어요. 농어 있다. 우와, 대박입니다, 대박. 이거 막 TV에서나 나오는 그런 장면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방금 떼가 싹 지나갔어요. 저 옆쪽으로 빠져나간 것 같아. 지금 저런 게 있으면 분명히 큰 녀석들이 먹이 활동을 할 텐데.
Nope.
들어왔어요. 한 마리 잡았어. <laughs> 못 살겠다 진짜. 아이고 형님요, 형님요. 보입니까 형님들? 미꾸라지보다 조금 크다. 가라. 아, 지금 저런 거 잡아가 될 일이 아닌데. 아, 진짜 밥 굶겠다 형님들. 아, 지금 저 뒤에서 한 10분 동안 지금 막 쉬지 않고 달려왔습니다. 오늘 여기 이 등대 포인트가 마지막 기회다 그래 생각하고 원래 물에 묵기로 했었는데 고기 못 잡아서 회가 없으니까 물만 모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지난번에 여기서 아주 작은 광어 한 마리 잡은 적이 있었는데 살려줬거든요. 얼마 전에 살려줬으니까 자, 오늘은 보온을 안 하겠습니까? 자, 친구 우럭이라도 좀 데려와 주시면 좋겠네요.
형님들 한 마리 잡았어. 광어 같아. 크진 않은데 형님들 오늘 밥 먹을 건 있겠다. 야, 형님들 제가 해냈습니다 형님들. 오, 힘쓴다 힘쓴다. 오, 역시 형님들 오늘 밥 먹을 수 있겠다. <laughs> 다운샷 계속 안 내리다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지금 다운샷을 딱 내리고 거길 지나가는데 먹을 만한 사이즈야. 아우, 도망가면 안 된다. 9,900원 사이즈 올라왔어 형님. 야, 형님들 제가 해냈습니다. 트리거, 믿음의 트리거 아따그라. 으아, 드디어 해냈습니다 형님들. <laughs> 광어입니다 형님들. 오늘 물에 물 수 있겠다. <laughs> 광어는 다운샷이다. 아, 형님들 꼼짝없이 그냥 쫄딱 굽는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 또 광어가 한 마리 올라와 줘가지고 광어회를 언제 떠봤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피부도 좀 빼고, 아이 모질이가 척추만 끊어야 되는데 배까지 다 갈라붙네. <laughs> 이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 조금 어설픕니다 형님들. 이 오른손잡이 칼이라 가지고 절대 나쁜데 형님들 회 안 나오겠는데 이거. 광어회는 사먹는 걸로 합시다 형님들. 절대 나쁘다. 걸레를 만들어 본데 형님들. 남의 형님이 보면 안 먹겠다. <laughs> 보기 전에 빨리 썰어가지고 영상 보기 전에는 형님들 남의 형님도 맛있다고 먹을 거예요. <laughs> 미안합니다 형님. 자, 그래도 했으니까 한 대로 묵시다. 남의 형님 식사하러 오세요.
네, 바로 갈게요.
과정이 <laughs> 뭐 어찌됐든 형님 진짜 이 정도는 아닌데 맛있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닙니까 형님들. 자, 요건 양배추, 척, 리카, 자, 양파 듬뿍. 남의 형님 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기 전에 빨리 다 때려 넣어야 돼. 오기 전에 초장까지 부어버려 가지고 이게 안 보이게 만들어야지. 자, 요거는 사과입니다. 상추, 깻잎. <laughs> 남의 형님 오고 있다. 아, 죽겠네. 형님들 진짜 우럭회는 진짜 잘 뜹니다. 다음에 우럭 잡아가지고 뜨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칼도 내 거 가져와가지고. 방울토마토 3개. 회는 그냥 대충 모른다 이거 절대 모른다 형님들. 남의 형님 묵고 다음 주에 영상 올리면 깜짝 놀랄 겁니다 형님들. 아, 재밌다. 자, 집에서 초장 다 얼려가지고 아주 시원하게 가져왔는데 좀 녹았네.
자, 알겠습니다. 안에 밥 있거든요. 잘 비벼서 드시고 잘 먹겠습니다.
회를 가져온 거예요?
아니, 지금 광어 잡아 떴잖아요.
진짜로?
예.
와, 대박이야.
근데 광어가 조금 해가지고 회가 별로 안 나왔어요.
예. 이 정도면 많은데?
훨씬 많이 뜰 수 있었는데 제가 좀 회 뜨는 게 좀 서툴러 가지고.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, 형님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와, 아, 맛있다. 회가 그냥 쫀득쫀득합니다. 너무 맛있습니다. 아, 맛있다. 와, 맛있다. 아,
오늘 따라온 보람이 있는데?
<laughs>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, 형님들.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. 아, 지금 이제 약속의 2시가 되었습니다. 낚시 2차전이라고 해서 한번 또 담궈 봤는데 안 나와요. 아, 오늘 이동거리가 좀 많아서 조금 일찍 철수를 하고 있습니다. 광어 회를 뜨는 게 <laughs> 뭐 보셔서 알겠지만 마음처럼 쉽게 안 돼가지고 거의 뭐 주물럭 수준으로 만들어 버렸어요. 그래도 제가 딱 생각했던 그 맛있는 그 맛이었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다음번에 <laughs> 형님 칼을 갈아 가지고 광어를 한번 더 잡겠습니다. 아무튼 즐거웠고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지금까지 신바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